진새골 가정문화연구원 원장 박호근 목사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제이의 신혼을 꿈꾸세요 라고 하는 주제입니다. 올해 구십 세인 원로 방송인 송현 선생님은 최고의 남편감으로 유명해졌습니다. 그 이유는 첫째, 집에서 밥 안 먹으니까. 둘째는 구십 세가 되어도 돈을 잘 버니까. 셋째는 일주일에 삼 일은 전국 노래자랑 지방 녹화 출장으로 아내에게 자유를 주기 때문에. 넷째는 전국 각지의 특산물을 아내에게 맛볼 수 있는 기회를 줄 수 있기 때문에 라고 하는 우스갯소리가 있습니다. 영국의 리서치 회사 원풀의 조사 결과에 의하면 신혼부부의 연애 기분은 평균 이 년 육 개월 이십오 일이면 끝난다는 조사 결과가 있습니다. 이 기간이 지나면 남편은 말끔하게 보이려는 것을 포기하고 아내는 더 이상 아름답게 보이려고 애쓰는 것을 하지 않습니다. 연애 기분이 끝나면 배우자가 너무 편해서 양말이나 바지나 다른 더러운 옷들을 집안에 아무렇게나 벗어놓는다고 합니다. 심지어, 어, 배우자에게 변기에 앉아있는 모습을 배우자에게 보여주는 일도 개의치 않는다고 합니다. 여성의 삼분의 이는 남편에게 예쁘게 보이기 위해서 특별한 노력을 하지 않고 여성의 오십사 퍼센트는 화장을 하는 것조차도 귀찮다고 답했습니다. 결혼 십 년 후 어떤 남편은 아내가 부끄러워먹고 뻔뻔해졌다고 말합니다. 결혼 전 남편은 여자를 보며 생각합니다. 결혼 십 년 후에도 지금 이 모습 그대로일까? 여자는 생각하기를 이렇게 생각합니다. 결혼 십 년 후에도 지금처럼 내 편이 되어줄까? 지금 여러분은 배우자의 바람처럼 살고 계십니까? 최근 강의 중에 아내는 누구로부터 지켜줘야 하는가에 대한 질문을 했습니다. 어떤 여성분이 대답했습니다. 남편은 아내를 시어머니로부터 보호해야 합니다. 라고 답해서 참석자들이 웃고 공감했던 일이 있었습니다. 결혼 생활이 불행하면 심장질환의 발병의 가능성도 커집니다. 게다가 배우자와 자주 싸우면 과도한 음주나 흡연 등 건강에 해로운 생활 습관이 생기게 되기 때문입니다. 여성은 감정을 내면화하는 경향이 심하고 더 우울해지기 쉬운 데다가 인간관계에서 더 예민하기 때문에 불행한 결혼 생활에서 오는 악영향을 더 심하게 받는 것입니다. 아내들은 남편이 평생 자신의 편이 되어주기를 바랍니다. 또한 남편은 아내들이 예쁘게 보이기 위해서 노력해주기를 바랍니다. 이제 머리 아픈 남편, 가슴 아픈 아내가 되지 않기 위해서는 제이의 신혼을 꿈꾸시고 실행에 옮기고 또 나아갈 수 있는 부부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